안녕하세요. 덕스골프 강덕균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간단하지만 획기적인 치킨윙 교정 방법입니다. 일단 치킨윙이란 게 뭐냐면 공을 칠 때 왼 팔꿈치가 이렇게 당겨지면서 공을 치는 이 동작을 치킨윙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은 공을 치고 나서 내 왼 팔꿈치를 내 명치 쪽으로 끌어오는 거예요. 느낌을 공을 치고 나서 이렇게 빠지는 왼 팔꿈치를 고치기 위해서는 공을 치고 얘가 오히려 명치 쪽으로 이렇게 조여져야 됩니다. 이런 느낌으로. 잘못된 동작은 이렇게 공을 백치는 느낌이겠죠. 일부러 안쪽으로 조여오는 거예요. 명치 쪽으로. 이 느낌으로 공을 몇 번 휘둘러 보신다면 치킨윙 동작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